태초에 지구가 생겨나고 그곳에 인류가 살기 시작했을 때 한반도에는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었을까? 암사동 선사 주거지는 기원전 5000년 전 선사시대로 돌아가는 역사의 타임캡슐이다. 역사는 현재 시간 속에 수많은 파편들과 삶의 지문들을 남긴다. 현재까지 한반도 전역에서 발견된 선사 유적지는 400여 곳. 그 중에서도 한강변에서 발견된 암사동 주거지는 신석기 시대 대표적인 취락지로 유명하다. 이곳에서 발견된 30여 채의 움집들은 마을의 형태를 보이고 있다. 뒤로는 나지막한 산을 배경으로 앞으로는 한강을 바라보는 그곳에 집을 짓고 공동체 생활을 시작했던 것이다.
예, 여기는 그 신석기 시대 유적지 가운데서도 그 가장 대표적인 마을 유적지입니다. 신석기 시대 유적지는 그쪽 한강가를 중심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뭐 여기 암사동도 마찬가지고 조금 더 나가면 하남시 미사리 거기도 신석기 유적지가 있는데 아까 한강가를 따라서 신석기 유적지가 많이 나타나는데 역시 뭐 물고기를 잡아서 먹는다든가 그런 이유가 가장 크겠죠. 그 손쉽게 식량을 구할 수 있을 테니까.
암사동에서 발견된 움집터들은 선사시대 주거 환경을 연구하고 선사인들의 생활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고 있다. 원시 자연에서 살아남기 위해 은신처와 안식처가 필요했던 이들은 움집을 짓고 경험이 풍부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마을을 형성하기 시작했다. 움집은 지하로 땅을 파고 그 위에 기둥을 세운 반지하 형태. 지름 7m 내외의 움집터 규모는 이곳이 가족 단위의 주거지였음을 말해준다. 주로 원형을 이루는 집터 주변에는 천재지변 등으로 수차례 움집을 복원했음을 말해주는 기둥 자국들이 선명하다.
그리고 움집의 중앙에는 불을 피우는 화덕이 있었다. 불을 피워 난방을 돕고 음식을 조리했다는 것은 신석기 시대 생활혁명으로 평가된다. 선사시대 또 하나의 생활혁명은 식량을 저장했다는 사실. 이미 이때부터 잉여 생산물이 생겨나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다. 그것은 사냥과 채집 중심에서 농사가 시작됐음을 뜻하는 것이다. 농사로 인해 식량이 풍족해지면서 움집에도 이른바 저장공이라 불리는 저장 창고가 생겨나기 시작했다. 부부를 중심으로 자녀들이 함께 살았던 가족 단위의 움집은 방과 거실, 부엌과 출입문이 따로 분리되어 있을 만큼 다목적으로 설계되어 있었다.
그 아버지와 어머니, 그 다음에 자식들, 이런 한 가족이 하나의 집에서 모여 사는 모습을 추정할 수가 있는데, 신석기 시대에 들어오면서 농사가 새로 시작되고, 그리고 그 농사로 인해서 정착 생활을 하게 되면서 그 사람들이 또 마을을 이루고, 그런 한국 사회에서 그 마을을 이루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선사인들의 보금자리, 그곳은 기둥과 서까래로 집의 틀을 만든 후 갈대나 억새풀로 지붕과 외벽을 덮어 보온을 유지하고 중앙에는 불을 지필 수 있는 따뜻하고 안온한 집이었음을 짐작해 볼 수 있다. 그렇게 만들어진 움집은 원추형의 지붕 구조를 갖추어 빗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도록 하고 있다. 그렇다면 움집의 안은 어떤 모습일까? 밖에서 본 것과는 달리 움집의 내부는 제법 넓다. 주로 남쪽을 향하고 있는 움집의 출입구는 집안으로 통하는 현관 역할과 함께 어두운 실내를 밝히는 채광 기능까지 동시에 담당한다. 지붕의 기둥과 기둥 사이에는 서까래를 얹어 집의 골격을 튼튼히 받쳐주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지붕 한가운데는 채광과 함께 환기를 도울 수 있는 환풍구가 마련돼 있다. 집 중앙에서 불을 피울 때 발생하는 연기를 효과적으로 배출하기 위한 시설이었던 것이다.
그렇게 나름의 과학성을 갖추고 설계된 움집을 중심으로 선사인들은 돌로 연장을 만들어 사냥을 하고 농사를 지어 풍부한 생산물을 얻을 수 있었다. 그 중에서 잉여 생산물은 저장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됐고, 곡식을 빻을 수 있는 도구를 개발하는 한편 도토리 등을 채취해 주식으로 삼았다. 1925년 대홍수 때 유물이 노출되면서 그 모습을 나타낸 암사동 선사유적지. 1967년 본격적인 발굴이 시작되면서 기원전 5000년 전 선사인들의 흔적이 세상에 공개됐다. 이곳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까마득한 그 옛날 선사인들이 단단한 돌에 정교하고 날카로운 날을 만들어 생활도구로 사용했음을 보여준다. 석기류의 주를 이루는 화살촉과 어망추는 사냥용 무기였다. 한편 돌낫과 보습, 갈돌판 등은 농사에 쓰이던 연장들로 청동기가 쓰이기 직전인 이때까지 돌은 최고의 생활도구였다. 암사동에서 발견된 최고의 유물은 빗살무늬 토기다. 그릇 입구에는 짧은 빗살무늬, 몸통에는 고기뼈, 그리고 바닥 부분에는 부채살 무늬를 새겨 넣음으로써 최고의 미학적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저장성이란 실용성까지 갖춘 이 그릇은 신석기인들의 생활 변화를 읽을 수 있는 척도가 되고 있다.
이 빗살무늬 토기를 비롯해서 이게 토기가 발명된다고 하는 것은 당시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그 잉여 생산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신석기 시대에 들어와서 이 농사가 시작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적인 혁명으로까지 우리가 부르는 그러한 큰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런 농사의 그 진행을 통해 가지고 이제 사람들은 잉여 농산물을 갖게 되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저장하기 위한 그런 도구가 필요하고, 그래서 그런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 이 암사동에서는 이제 빗살무늬 토기죠. 이 당시 사람들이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장하기 위한 그런 저장시설로서.
기원전 5000년 전 한반도에 살았던 신석기인들은 풍부한 식량을 얻기 위해 강가에 움집을 지었고 사냥감을 불에 익혀 먹을 수 있는 지혜를 갖추고 있었다. 사냥을 하는 한편 농사를 지어 잉여 생산물을 얻어냈고 쓰고 남은 식량들을 저장할 줄 알았던 사람들. 그들이 바로 신석기 시대 한반도에 살았던 우리 조상들이다.